누나가 못하는 거잖아.
쿠보노 이베 주의.
아, 그런가?
응, 우리가 봤어.
안녕하세요 여러분, 멋진사람의 김현입니다. 오늘은 사요나라 타워를 해볼 건데 사요나라 타워가 진짜 쉬워요.
초록색. 아, 뭐야.
가볼게요.
나 그냥 사요나라 타워 가야겠다.
의잉은 아니고
아니!
누나가 잘 눌러.
의잉이 아니고
잘 누를게요.
아니.
요사나라 쿠보노 이베
초록 눌렀어요.
어? 초록이 아니에요. 나갈 거예요.
사요나라 타워
네, 김도희님
진짜.
정말 쉽습니다.
나갔고요. 그럼 안녕.
벌써 주황색.
사요나라, 누나, 우리 사요나라 타워 가자.
아! 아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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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들.
아, 우리 그럼 가, 같이.
야, 김도희 너는 누나가 무슨 실수했다고 막 나가냐?
태초입니다.
네, 같이 가시죠.
이런 나쁜 놈.
로이맘이야, 로이맘. 자, 나쁜 놈.
이런 나쁜 놈. 응.
그게 아니라, 그게 아니라 내 맘이었어, 그거는.
나쁜 놈.
어쩔 수가 없었어. 그럼 누나도 사요나라 타워 그럼 뭐, 와, 형아도 있는데. 형아도 있는데.
이 부분만 한 번에 죽는 부분입니다. 여기는 이렇게, 이렇게 올 수 있어요.
아, 뭐야, 어려워.
두두두두.
저의 오늘의 목표는 일단 많이 올라가는 거입니다.
어, 누나가 화내서 미안해.
괜찮아.
애들은 이렇게 항상 바로 사과를 하곤 하죠. 이거는 잘린 부분.
손이 아프네요.
왼쪽 두 번째입니다.
왼쪽, 왼쪽 두 번째가 아니라 오른쪽 두 번째 아닌가요?
강남중학교 가야지.
아니에요. 왼쪽 두 번째 맞아요.
강남중학교 가야지.
그런가요?
네. 님이 왼쪽 오른쪽을 구별 못하는 거고
잘못하면 붙, 붙어있는 곳으로 가, 가, 가면 안 떨어지는데.
떨어져 있는 곳인데요.
아, 맞다.
님 떨어지게요?
이거, 이거는 붙어져 있는 곳에,
저 요즘 진짜 회오리를 너무 못하게 됐어요.
아, 그런가요?
왜 막 강제퇴장되었지? 음, 강남중학교에서 강제퇴장되었어.
근데 거기, 아, 어려워, 사요나라 타워.
뭐 왜 자꾸 강제, 강제퇴장되지?
네가 너무 안 와서.
어, 사연,
제작자가 화났대.
아니야, 퇴장 이유가, 퇴장 이유가 다르게 나와 있어.
사요나라 타워, 이,
뭐라고 나와있는데?
영어로 나와 있어.
영어로?
어.
뭐라고 나와있는데?
몰라. <coughs> 아, 왜 자꾸 강제퇴장이야?
그럼 광남중학교 하지마.
그럼 솔로는 못 깨는 타워 가야겠다.
우리는 사요나라 타워 있어요. 여러분 여기 저희의 꿀팁을 쓰시고요.
솔로는 위대하다.
솔로 타고.
그러네.
아니, 잠깐만.
아니, 왜 때려?
아니, 그게 아니라 누나가 뻗고 있어가지고 거기를 잡고 간 거지.
얘들아,
응.
싸우는 건 나쁜 거예요는 선생님이 하는 거예요.
김모이가 리온이 다리 잡고 뭐 핸드폰 치고 갔어. 난 아무 짓도 안 하고 그냥 잘 앉아 있었는데.
넌 그럼 아무 죄가 없어?
응.
로이가 그랬다면은 무슨 죄가 있을 거야.
해가지고 누나한테 화내서 미안해.
괜찮아. 나 너무 뻗고 있어서 미안해.
애들이 이렇게 또 바로 사과하네요. 로벅스 써서, 네 로벅스 맘대로 훔쳐서 써서 미안하다고?
아니?
로이가 로벅스가 어딨냐?
누나, 어딨어, 누나?
누나? 누나 솔로는, 솔로는
저 사요나라 타워 파란색까지 왔어요.
태초로 와.
위대하다.
태초로, 태초로 떨어져.
애들 다 솔, 알은 위대.
안녕하세요, 리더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솔, 솔로는 위대하다라는 타워에 왔어요.
아, 죽을 것 같은데 여기 곰돌이.
한번 올라가 볼게요.
아, 누나 땅이었구나.
<clears throat> 남친? 여친? 그게 뭐죠?
먹는 건가요?
먹는 건가요? 먹는 건가요? 아니, 솔직히 굳이 커플이 될 이유, 필요가 있나요?
솔로!
사요나라 보쿠노
네, 전 있습니다.
나도 없으면.
베이베.
전 제 반에 좋아하는 남자애가 두 명이나. 아.
누나 좀 기다려줘. 태초로 떨어져!
네. 네, 같이 가죠.
네가 좋아.
어, 네, 제 동생이 왔네요. 다시. <clears throat> 남친?
아!
여친?
어?
그게 뭐죠?
사요나라 보쿠노 진짜 했어요.
기다려주세요.
아, 저도 떨어졌어요.
여러분, 바이!